아, 미국에서 암 전문 병원으로 가장 유명한 대학 중에 하나가 텍사스 주립대 병원입니다. 여기에 아, 한국 교수님이 한 분 계세요. 아주 유명한 분인데 김의신이라는 의사 선생님이 계십니다. 이분이 얼마나 이 암 전문인가 하면 어, 미국 안에서 일 년에 한 번씩 최고의 의사를 선정해요. 누가 제일 괜찮고 연구를 잘했는가. 근데 이 김의신 교수님이 무려 두 번이나 최고의 의사에 뽑힐 만큼 암 전문이세요. 근데 이분이 교회 장로님이십니다. 장로님이시라서 곳곳에 가서 간증을 하시는데 간증을 하실 때마다 꼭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 사람의 병을 고치는 것은 의사나 약은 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의사의 능력은 십 퍼센트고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다 하나님의 역사라는 겁니다. 아니 뭐 장로님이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나 보다 생각할 수 있겠지만 실제로 하나님께서 기도, 하나님께 기도하면 병을 고쳐주시는 것을 연구한 결과가 있습니다. 이천일 년에 한국의 산부인과 병원으로는 가장 크고 유명한 병원이 차병원이라고 있어요. 차병원이 아주 산부인과로 유명한데 한국의 차병원하고 미국 뉴욕의 콜롬비아 의대하고 공동 연구를 하나 했습니다. 논문 제목이 참 재밌어요. 뭐라고 되어 있는가 하면 기도가 시험관 아기 시술에 미치는 영향. 시험관 아기 하잖아요. 근데 무작위로 이렇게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쪽 그룹은 기도하면서 시험관 아기를 했어요. 계속 기도해주고 축복해주고 시험관을 시술할 때마다 하나님 역사해달라고 기도해서 시험관을 진행한 그룹이 있고, 이쪽 그룹은 그냥 했어요. 기도하지 않고. 네, 누가 더 결과가 좋았을까요? 당연히 시험 기도한 쪽이 좋았으니까 제가 얘기하겠죠. 무려 두 배 이상, 두 배 이상 이, 이것이 기도하니까 시험관 시술이 더 잘 되더라는 거예요. 이게 이천일 년 구월에 의학 저널에 나와 있습니다. 그만큼 기도는 능력이 있습니다. 기도하면 모든 것이 다 가능해져요. 여러분이나 저나 기도할 때마다 아픈 것도 문제가 있는 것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해결해 주십니다. 그래서 기도는 우리로 말하면 하늘문을 열게, 그리고 기도하면 내 인생의 방향이 결정되고 길이 열려요. 어제 기도한 거 있잖아요. 어제 기도한 게 오늘의 역사 되는 겁니다. 오늘 기도하면 내일 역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만 하면 내일 어떤 일이 펼쳐질지 가장 좋은 길로 우리의 길이 인도함 받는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기도가 잘 안 되고 잘 못하는 이유가 있지요. 오늘 본문은 그 얘기를 합니다. 우리 본문 오 장 칠 절을 한번 좀 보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염려가 있기 때문에 기도가 잘 안 된다 그래요. 염려하면요, 기도가 당연히 안 됩니다. 반대로 기도가 뜨겁잖아요. 염려하지 않습니다. 이게 반비례해요. 그래서 근심하고 걱정하고 염려하면 기도가 이상하게 안 돼요. 근데 막 열심히 기도하고 부르짖으면 아무것도 손에 잡히는 게 없어도 그 염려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베드로 사도가 뭐라고 얘기하느냐? 너희 염려를 주께 맡기라라고 합니다. 염려라는 게 뭐죠? 염려. 미래에 일어날 일에 대한 내 생각이에요. 아직 일어나지 않았어요. 미래에 일어날 일에 대한 내 생각. 아우, 이런 일이 일어나면 어떡하지? 이런 게 일어 나타나면 어떻게 되지? 자꾸 걱정이 되는 거예요. 현재 내 모습을 보니까 자꾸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게 뭐죠? 염려예요. 한국에 이 점 보는 사람이 너무 많대요. 근데 이 점 보는 비율이 얼마나 심각하냐 하면 이게 이천, 이천이십이 년에 통계조사를 했는데 열세 살부터 육십구 세까지 당신은 점 보는 거나 주술이나 사주, 팔자 이런 거에 관심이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했어요. 근데 이십 대 젊은 사람들이잖아요. 이십 대 중에 무려 육십구 퍼센트가 관심이 있대요. 이게 제가 좀 충격을 받은 게 젊은 사람들인데 왜 이런 점에 관심이 있지? 연세 많은 분들이 관심이 있는 건 예전에 뭐 그런 일들이 있으니까 하겠지만, 아니 젊은 사람들이 왜 이거에 관심이 있지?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삼십 대가 관심 있다 말한 건 육십팔 점 오예요. 거의 비슷해요. 더 놀라운 건 오십 대, 육십 대가 되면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왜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관심이 많을까? 이렇게 고민하고 있는데, 아, 이 조사를 봤는데 더 재밌는 게 있더라고요. 이 어플 중에도 핸드폰 어플에 점 보는 어플이 있대요. 제가 뭔지는 안 가르쳐 드릴 거예요. 혹시나 보실까 봐. 아, 근데 이게 이 점 보는 어플이 있는데 한 달에 이천이십이 년에는 한 달에 이 점 보는 어플에 들어와서 점 보는 사람의 숫자가 오십이만 사천 명. 이천이십이 년에. 근데 올해 삼 년 지난 올해에는 무려 한 달에 백이만 구천 명, 두 배가 됐어요.
요 어플 하나에, 그러니까 모든 한국 사람이 아니고 요 어플 하나에만 점 보는 사람이 백만 명이 넘어요. 그것도 한 달에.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젊은이들이, 많은 사람들이 점을 보느냐, 그거 왜 볼까 생각했더니 점점점 청년들이 직장 가는 게 어렵잖아요. 취업이 어렵고 또 결혼이 어렵고 또 돈 버는 게 어려우니까 이들이 미래가 불안하니까 뭐래요? 점을 보는 거예요. 점을 보면서 그 미래에 대해서 내가 안도하기를 원하고 그걸 피하고 싶어 하는 거죠. 근데 이 염려라는 것은 우리가 염려한다고 걱정한다고 미래가 해결이 될까요? 절대 안 됩니다. 염려한다고 우리의 키를 한 자나 더 크게 할 수 없습니다. 염려한다고 걱정한다고 절대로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요. 염려해서 문제가 해결되면 제가 맨날 그러죠. 염려 좀 하세요. 염려 한, 한 세 번만 더 하세요. 그럴 텐데 염려한다고 되는 일이 절대 아닙니다. 염려라는 말, 이 헬라어가 아주 중요한 의미의 뜻이 있어요. 염려는 메림나라는 단어를 씁니다. 메림나. 메림나라는 것은 마음을 나누다라는 단어예요. 마음을 나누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던 마음이 나눠진 거예요. 뭐든지 나눠지는 건 별로 안 좋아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처음 창조하실 때 아담을 만드시고 하와를 창조하셨지요. 그리고 두 사람을 짝지어 주실 때 뭐라 그랬습니까? 둘이 연합하여 싸워라. 둘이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루라. 한 몸이 되라 그랬죠. 한 몸. 절대로 두 마음이 나누어지라 그러지 않았어요. 근데 우리 가정에서 마음이 나눠지면 어떻게 해요? 전쟁터가 되는 거죠. 한 몸이 돼야 돼요. 뭐든지 하나가 돼야 돼요. 하나님과도 우리가 하나가 될 필요가 있는 겁니다. 성령님께서 내 안에서 하나가 될 때 내 안에 평안이 흘러요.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은 성령님과 내가 하나가 될 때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마음이 느껴지면 염려하지 않게 되고 성령님이 느껴지지 않으면 염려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님과 마음 하나 되는 것, 이게 염려하지 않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염려하게 만드는 그 이유가 뭔지도 베드로 사도가 얘기합니다. 우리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함께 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아멘. 자, 지금 염려 얘기를 하다 말고 베드로 사도가 뭐라 그러냐면 지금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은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된다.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라는 겁니다. 마귀는 시퍼렇게 살아있습니다. 정말로 지금 이 순간도 우리 마, 우리, 우리 마귀는 큰일 날 뻔했네요. 마귀는 자꾸자꾸 우리를 공격해요.
어, 우리로 하여금 염려하게 만드는 거죠. 근데 여기 지금 보면 삼킬 자를 찾는다 돼 있습니다. 삼킬 자. 이 삼키다라는 말이 훅 한 번에 먹다라는 뜻이에요. 한 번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다가 어느 순간 뒤돌아보니까 순식간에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잃어버려요. 기도 잘하고 계시다가 언젠가 보니까 가만히 있어봐. 내가 지금 예전에 맨날 새벽을 기도를 했는데, 내가 예전에는 매일 금요 예배를 나왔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내가 지금 기도의 자리에 떠나가 있는 거예요. 왜요? 마귀가 순식간에 여러 가지 이유를 통해서 순식간에 우리로 하여금 흐트러 버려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성령님의 마음을 못 느끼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 사도가 얘기하는 겁니다. 깨어있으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숨겨진 마음을 어떻게 하면 할 수 있는가? 어떻게 하면 우리는 염려하지 않고 기도하게 할 수 있을까? 예수님 뭐라 그러시냐? 우리의 모든 염려를 어떻게 해요? 맡기라 그래요. 우리 본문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오 장 칠 절. 한번 큰 소리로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아멘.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맡긴다라는 말은요, 이렇게 던진다는 뜻이 있어요. 예수님께 염려를 어떻게 해요? 던지는 거예요. 자, 지금 만약에 제 손에 공이 하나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공을 저 뒤로 제가 던질 때 조금이라도 공이 여기 붙어 있으면 그건 던진 건가요? 안 던진 거예요? 안 던진 거죠. 아유, 감사해요. 대답 너무 잘해 주셔서. 이렇게 던졌을 때 손이 조금이라도 공이 붙어 있으면 안 돼요. 지금 모든 염려를 주께 던지라, 맡기라고 돼 있는데 염려를 조금이라도 갖고 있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온전히 다 던져버리는 것, 이것이 예수님이 원하시는 겁니다. 자꾸 기도하면 염려는 없어져요. 자꾸 기도하고 맡겨야 됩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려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세요. 그때 나귀를 타고 계시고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에 사람들이 겉옷을 벗어서 깔아요, 길에. 그 왜 겉옷을 벗어서 깔았을까요? 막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이렇게 외치는 걸 좀 이해가 되는데 왜 겉옷을 깔았느냐? 겉옷은 그 당시 사람들에게 있어서 전재산이에요. 가난한 사람에게 있어서는 겉옷이 없으면 안 돼요. 이게 이불도 되고 또 이것이 있어야 나가서 일도 하고 모든 것인데 이것을 겉옷을 깐다라는 것은 내 염려를 맡겨드립니다. 그 뜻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 겉옷 위로 가시면서 내가 너희들의 염려를 십자가에서 못 박음으로 다 해결해 놓라 라고 외쳐주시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할 일은 뭘까요? 예수님께 던져버리기만 하면 돼요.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우리의 짐을 예수님께 맡기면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가 흔들리지 않게 만들어 주세요. 그러려면 뭘 해야 돼요? 기도. 우리가 맡기는 방법은 기도밖에 없어요. 그냥 예수님 맡아주세요, 끝, 이런다고 맡겨지지 않아요. 기도해야 맡겨지는 거예요. 기도해야. 근데 우리 마음에, 요, 여기 마음에 물이 차 있어요. 물. 근데 이 물이 좀 더러워요. 이 더러운 염려의 물, 근심의 물이 여기 가득 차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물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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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내야 돼요. 안 그러면 우리는 이 오염된 물 때문에 우리는 죽어가거든요. 요번에 뉴욕에 비가 많이 왔죠. 그때 여러분의 집은 괜찮으셨나요? 교회도 비가 좀 샜어요. 근데 여기 비가 막 떨어져 갖고 그걸 이제 치우려고 하다 보니까 이 위에서 떨어지는 물이 그냥 빗물이 아니라 여기 천정에 있던 먼지랑 더러운 것들과 같이 있잖아요. 물 받아놓은 걸 보니까 아주 그냥 녹물 같고 시뻘개요. 근데 어쩌다 보니까 손에 닿았어요. 이렇게 닿아가지고 아 이거 뭐 이거 다 하고 나서 치워야 되는데 갑자기 가렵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오염된 물이 있으니까 어떻게 해요? 몸이 안 좋아져요. 우리 안에 염려라는 오염된 물이 있으니까 어떻게 해요? 왜 근심이 있는 거예요. 걱정이 있는 거예요. 잠도 못 자는 거예요. 몸이 점점점 망가져요. 그런데 이 오염된 내 안에 있는 염려라는 물은 어떻게 뺀다고요? 기도. 어떻게 뺀다고요? 기도. 근데 그 기도로 한 번 하면 물이 요만큼 빠져요. 조금. 또 한 번 하면 또 조금 빠져요. 세 번쯤 하면 또 조금 빠져요. 이러는 거지 이게 한 번에 빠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기도는 항상 해야 돼요. 자꾸 자꾸 내 안에 있는 더러운 물을 퍼내는 작업. 어느 순간에 이 안에 성령님이 가득 차서 이 더러운 물이 여기에 존재하지 않는 거죠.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내 안에 기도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기도를 하는데 그냥 기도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세요. 뭘 가지고 기도한다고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기도는, 더 크게, 기도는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는 겁니다. 무엇에 대한 확신일까요? 하나님이 기도를 들으신다는 확신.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신다는 확신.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를 너무 사랑하세요. 그래서 그의 자녀들에게 그 기도를 반드시 응답을 주시는 것이죠. 우리 본문 오 장 구 절 한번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아멘. 지금 베드로 사도가 뭐라고 얘기하느냐? 마귀를 대적하래요. 마귀가 자꾸 의심을 주고 염려를 주고 기도를 못하게 하면 대적하래요. 근데 그 대적하는 방법이 뭐라고요? 기도. 근데 확신을 가지고, 여기 지금 보면 믿음을 굳건히 해서 대적하라고 돼 있는데, 굳건히 하다라는 말은 확신하라는 말이에요. 믿음을 가지고 확신하라는 겁니다. 하나님 내 기도 들으신다고. 하나님께서 안 들으시는 기도가 뭐가 있을까요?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다 들으십니다. 기도하는 순간 하나님께서는 내 삶에 가장 좋은 것으로 들으십니다. 기도하는 순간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성령님의 특성 중에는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한 특성이 있어요. 성령님께서는 내주하신다 그래요. 내 안에 들어오시는 것. 그러니까 성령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는 것. 내 안에 더러운 물이 빠지면 성령님이 들어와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교통하게 해요. 하나님과 자꾸 교통하게 해요. 세 번째로는 충만하게 채워줍니다. 그 더러운 물을 빼고 뭘로요? 성령의, 성령의 생명수로 충만하게 채워줍니다. 이 성령님께서 내 안에 오신다라는 확신이에요. 성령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이겨낼 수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신다는 확신입니다. 우리 오 장 칠 절을 다시 한번 볼까요? 염려를 맡기라라고 하면서 베드로 사도가 이렇게 얘기하죠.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돌보심이라. 여러분, 여기 아이 낳고 아이를 키워보셨죠? 저희가 첫애를 낳았을 때, 제가 낳은 건 아니고요, 제 아내가 첫애를 낳았을 때 그 아이가 너무 이뻤어요. 근데 대부분 다 기억하시겠지만 백 일이 될 때까지 아이는 낮밤이 바뀝니다. 아내도 직장을 다니고 저도 교회 사역을 하고 너무 피곤한데 밤에 오면 애가 안 자는 거예요. 계속 징징거리고 너무 막 우는데 그때가 한 새벽 세 시쯤 됐나요? 밤에 너무 잠을 못 자고 이렇게 안고 있다가 제가 너무 힘드니까 애를 던졌어요. 진짜로 던졌어요. 제 딸이 들으면 안 되는데. 근데 이게 어떻게 던졌냐면 이렇게 던졌겠어요. 제가 안고 있다 말고 그냥 이렇게 살짝 던지는 시늉만 한 거죠. 근데 왜 그랬느냐? 이렇게 너무 힘들고 지치니까 아, 야 힘들어 하고 이렇게 살짝 내려놓은 거였는데, 그때 제 마음속에 야, 아무리 힘들어도 애는 안 던지는구나. 저보고 제 스스로가 기특하다 생각했어요. 근데 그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육신의 부모도 자녀를 돌보아요. 애가 필요한 게 뭐가 있는지 기저귀를 갈아주고 먹을 걸 먹여주고 이렇게 돌보는데, 그보다 저보다 더 여러분들은 더 큰 사랑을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돌보시지 않겠냐는 거죠. 지금 예수, 베드로 사도가 말하는 게 염려를 자꾸 주께 맡기래요. 왜요? 하나님은 우리를 돌봐주시니까.
맡기면 맡길수록 돌봐주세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이유가 뭘까요? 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을까요? 우리 때문이에요. 정확하게는 나 때문이에요. 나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나에게 가장 좋은 것 주시고 싶으셔서 그 구원의 기쁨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잖아요. 그렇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사랑이 있는데 왜 여러분의 기도 좀 안 도와주시겠냐고요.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하는 게 하나님 입장에서 어려울까요? 힘들까요? 별거 아니에요. 별거 아니에요. 한 번은 제가 한국에 갔을 때 조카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 조카들을 데리고 이제 뭐 초등학교 일 학년, 일곱 살, 다섯 살 요쯤 되는 애들을 데리고 슈퍼마켓을 갔습니다. 가가지고 이 그 있잖아요. 이런 그 바구니 들고 있는 거. 그걸 하나씩 들고 니네 담고 싶은 거 다 담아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애들이 놀라는 거예요. 여기에 다 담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다 담아봐 그랬습니다. 그 다 담았더니 얼마 나왔을 것 같으세요? 과자를 거기다 가득 채웠어요. 애들이 한 바구니씩 들고 왔어요. 십이만 원 나왔어요. 십이만 원. 얼마 안 나와요. 근데 애들 입장에서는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일이 벌어졌어요. 그 아이들에게 있어서는 평생 갖지 못하는 일들이 벌어졌어요. 삼촌의 입장에서, 작은 아버지 입장에서는 별거 아니거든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는 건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우리의 염려를 맡기기만 하면 되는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맡기질 않아요. 맡기질 않아요. 맡기지 않고 자꾸 수고하고 무거운 짐 들고 여기 오셨다가 또 갈 때 가지고 가요. 가다 보면 몇몇 분들 막 흘리기도 가세요. 그거 놓고 가세요. 놓고 가세요. 여기 예수님께 놓고 가세요. 그래야 되는데 우리의 마음에 기도를 안 하니까 놓아지질 않는 거죠. 기도를 하는 건 자꾸 우리 안에 뭘 버려요? 나쁜 물을 버려내는 것이고 짐을 내려놓는 행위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셔야 돼요. 기도는 그냥 내 영적인 습관이 아니라 내가 사는 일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부터 칠 절까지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anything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 everything입니다. 모든 일에 기도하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느냐? 칠 절에 보니까 내 안에 평강을 허락하신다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내 염려되는 생각, 밤에 잠 못 자는 생각, 두려운 생각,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게 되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내 안에 평강의 영으로 함께해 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뭘 해야 돼요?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해서 모든 염려를 주께 맡기십시오. 모든 것입니다. 모든 것입니다. 모든 걸 주께 맡기시면 하나님 들으십니다. 이사야 삼십 장에 이 표현이 제 마음에 얼마나 울리는지 몰라요. 이사야 삼십 장 십팔 절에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하나님 지금 기다리고 계세요. 뭘 기다리실까요? 우리가 기도하기를. 기도만 하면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 하나님이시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하나님 지금 기다리십니다. 뭘 기다리십니까? 여러분이 기도하기를. 여러분의 문제를 예수님께 던지시기를. 이렇게 지금 예수님 팔 벌려 기다리고 계세요. 던지시면 돼요. 던지시면. 손에 남기지 말고 다 기도로 던지십시오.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